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되든 안 되든 이제 두고 보는 거야. 그냥 <laughs> 딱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기는 고양영상미디어센터고요. 저는 고양FM DJ 꿈디입니다. 오늘 방송은 2023년 고양영상미디어센터의 제작 지원을 받아 연속 기획으로 준비합니다. 내 친소, 보물 같은 친구를 소개합니다. 꿈디가 초대한 오늘의 주인공은 몽글정원 윤석준 대표님입니다. 이화여대 자연사박물관이 우리나라에서 처음 개관하였는데 이 박물관을 기획부터 개관까지의 업무를 진행하고 정년퇴직을 할 때까지 근무하여 우리나라 자연사박물관의 산증인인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는 박물관 하면 옛 골동품이나 무덤 순장품을 분류하고 국보나 보물로 지정한 우리는 박물관을 옛 골동품이나 무덤 순장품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우리는 박물관을 옛 골동품이나 무덤 순장품을 분류하고 국보나 보물로 지정한 문화재를 전시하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학생이나 아이들이 배우는 교육의 가치로 치자면 역사 박물관보다는 자연사 박물관이 더 많이 필요하지요. 오늘 이 문제를 가지고 취업해서 직장으로 정년퇴직할 때까지 평생 자연사 박물관에 몸담고 활동한 윤석준님과 함께 자연사 박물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 윤석준입니다.
예, 먼저 자기소개를 간단히 해주세요.
저는 지금은 정년퇴직하고 고양시 신원동에 몽글정원이라고 하는 체험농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자연사박물관에 제가 1975년부터 2015년 2월까지 약 40년 동안 근무하고 퇴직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자연사 박물관의 그 특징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연사박물관은 사자가 역사사자고요. 지질부터 동식물을 전체 총망라한 지구의 역사를 기록하는 그런 박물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수족관이나 동물원이나 아니면 산림 수목원이나요? 그런 모든 것을 망라해서 전시하는 곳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질부터 식물, 곤충, 조류, 포유류, 어류 이 모든 걸 다 전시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자연사 박물관이 청소년이나 학생들에게 어떤 교육적 가치가 어떤 부분에서 많이 필요한 것 같나요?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동식물의 분류라든지 그런 하나하나를 전시해서 있기 때문에 지질 같은 경우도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거쳐서 현생까지를 다 총망라한 걸 전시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자연사 박물관이 그 자연사 박물관을 평생 직장으로 근무하셨는데요. 그 박물관을 운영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어떤 에피소드나 아니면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런 건 참 많은데요. 실제로 우리나라가 그 천연기념물도 많고 보호종도 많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런 법이 많이 구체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대 자연사박물관은 우리나라 최초로 만들어진 자연사박물관인데 거기에 동식물이 분류순으로 전시되어 있으니까 학생들이 오면 생물을 기본적으로 배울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은 자연사 박물관은 일반 박물관하고 다르잖아요. 우리가 저 학교 다닐 때 수학여행 가면은 경주 고궁이나 아니면 그 무덤 같은 데서 출품된 그런 걸 많이 봤었는데, 요새는 옛날 그 유물이나 아니면 국보나 보물 같은 것보다도 자연사 박물관이 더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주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그렇죠. 우리가 살아오는 과정에서 모든 남겨진 것들이 역사박물관에 기록된다면, 인간의 삶의 위주로 돼 있다면, 이거는 지구의 전체 동식물을 아우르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에 있는 조류라든지 포유류라든지 어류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계화해서 전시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지금 온난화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고민을 하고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요. 1970년대에 꽃이 개화하는 시기보다 지금 2017년도에 개화하는 시기가 한 달 정도 빨라졌다고 하지요.
예, 그렇죠. 온난화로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런 그 남방계 곤충이나 조류들이 점점 북쪽으로 올라와서 지금 서울, 강원도까지도 올라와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박물관에서는 기록을 다 해놓으니까 그걸 보시면 한눈에 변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환경과 생태가 자연사박물관에서 모든 전시가 되는 것인데, 그 윤석준 대표님이 환경과 생태 쪽에서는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겠네요.
저는 평생을 동식물과 함께 살았던 사람인데요. 실제로 제가 우리나라에서 죽은 황새 같은 경우도 최종적으로 거의 그 마지막 황새가 죽었는데, 그 후에 지금 황새를 복원하기 위해서 사육도 하고 따오기도 사육하고 이런 것들이 생태를 하는 사람들 쪽에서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종류들을 지금은 복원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도 생물을 채집하고 조사하고 그걸 기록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친소 이 방송편인데요. 현재 이 이화여대 자연사박물관에서 정년퇴직하셨기 때문에 인생 1막은 끝나고 현재 인생 2막으로 몽골정원을 하고 계신데, 몽골정원은 그럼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나요?
제가 학교에 있으면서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실제로 학생들이 와서 보면 표본들을 보고 그 표본이 만들어진 표본에 그 곤충의 핀이 찔려 있다든지 이런 걸 보면 굉장히 불쌍하고 안타깝다고 학생들이 합니다.
그렇죠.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학생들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마음의 한 구석에 저런 표본을 만들기보다는 핀이 없고 살아있는 모습을 생태 표본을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지금 고양 몽골정원을 시작을 했고요. 몽골정원에는 나비가 와서 알을 낳는 먹이 식물을 다 심어놨고요.
예, 기주식물.
네, 그 먹이 식물을 먹고 애벌레가 먹고 번데기가 되고 그 다음에 우화해서 성충이 되면 그 꿀을 빨아먹는 흑밀 식물을 심어서 실제 학생들이 와서 보면 거기에 나비와 애벌레를 함께 관찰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동물원 같은 경우에 동물을 가두어서 키워가지고 우선 동물 학대라고 해서 동물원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이런 동물에 대해서 알게 되냐면은 자연사 박물관에 이 죽은 이 동물을 이 박제해서 이 전시하고 있죠.
네.
그 박제해서 전시한 것이 얼마만큼 자연스럽게 모습이 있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살아있는 동물이나 곤충들을 했을 때 생태에 맞는 표본을 만들어야 되는데, 생태라는 거는 사실은 살아서 움직일 때의 근육의 움직임이라든지 얼굴의 표정이라든지 또는 뭐 하나하나의 그 특징을 살려서 해야 되니까 표본 제작하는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있죠.
아, 그러겠네요. 그럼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 그 몽글 정원을 현재 운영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언제까지 운영하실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학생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이 몽골 정원을 보여줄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얘기해 주세요.
몽골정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먹이식물을 심고 흠밀식물을 심어서 생태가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와서 사실은 현장에서 생생한 그 뭐 산란하는 모습이라든지 또는 부화하는 모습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애벌레가 자라고 번데기가 돼서 우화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관찰할 수 있으니까 적어도 1년에 몇 번씩 와서 본인들이 자연을 그대로 느꼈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다회차로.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 친소, 보물 같은 친구를 소개합니다. 꿈디 편이었습니다. 고양FM. 여기는 고양영상미디어센터고요. 저는 고양FM DJ 꿈디였습니다.
네, 저는 윤석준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아, 저게 안 보여, 저게 지금. 저게 안 보여서.
음.